보고 있어.
백호 입고 왔어, 심한준.
팔로 왔어?
백호 입었어.
어.
아, 요단강 유니폼을 입어야지.
아니 좀 전까지 저 새끼 집 거실에다가 존나 물 뿌리고 있었다니까?
한준아, 한준아, 이거 화면 보여?
내가 보여줄게.
아, 니 그 화면은 보여.
새끼 봐.
베란다다 베란다.
이거?
베란다 베란다에 뿌린 거래 베란다에.
컴퓨터 화면?
응, 그 화면은 보이는데 내 얼굴 내
음.
아.
셀카가 안 보여.
니 셀카 봐서 뭐하게.
잘 나와.
보임 보여요.
올렸어, 올렸어. 요단강에 올렸어, 한준.
시작하면 되겠는데 슬슬. 그죠?
어, 다 들어올 사람 다 들어온 것 같은데.
나온 것 같은데.
시작하세요.
한동욱 춤춘다. 한동욱 춤춘다.
어.
한동욱 춤춘다. 미친 새끼.
<laughs> 존나 귀엽네.
야, 별풍 몇 개짜리야, 저거.
야,
<laughs>
아, 나 한동국 화면 말고 그냥 그거 보고 싶은데. 아, 됐다.
뭐야 뭐 눌렀었어?
그냥 공유 화면 보기로 눌렀어.
그 우측 상단에 있을걸?
아 오케이 오케이 됐네.
의섭이도 이거 화면 보이지?
아, 보여 보여 잘 보여.
그러면은
난 근데 왜 의섭이 얼굴이 안 보이는데?
이거 나 PC방이어갖고.
의섭이는 원래
나 휴대폰으로 들어와?
그거 보라고 들어왔는데.
굳이 꼭 봐야겠냐?
<clears throat> 아니야 아니야 그냥 해 그냥 해.
셀카를 조금씩 올려.
<laughs>
요단강에. <laughs> 그래서 봐.
오케이 오케이.
<laughs>
<laughs> 나쁘지 않네.
이제 할게. 나머지 다 음소거 할게.
이거 그
다빈이 아 뭐야 한준이랑 빼고 어.
아, 음소거 누를게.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 됐고.
자, 오케이.
자, 12차 내전 드래프트 시작하겠습니다.
야, 우리끼리는 안 들리나?
일단 처음에는 이거 유니폼 색깔부터 먼저 룰렛 돌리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채팅 누구야?
아, 노란색이 맨날 이기나?
파리야 돌문이야.
오. 어, 근본 돌문으로 갈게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시작하겠습니다. 그 뭐지?
네.
알지? 한동욱 뽑으면은 이렇게 이렇게 되고. 근데 첫 번째 픽에서 한동욱 안고 처음에 그냥 두 명을 한동욱 빼고 나머지 두 명을 먼저 뽑아도 돼.
어. 아, 그렇게 1픽은 무조건 그 둘 중 하나인 거네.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이해됐어, 이해됐어.
어, 돌릴게요, 이제 룰렛.
오케이.
그러면
음.
아니야?
<laughs>
<clears throat> 이해 안 되는 거 있으면 빨리 말해야 돼.
왜냐면 한동욱 뽑고 나머지 한 명이 두 명을 뽑으면
어,
음.
한동욱 조에서 나머지 한 명 다시 뽑아야 되잖아.
어, 맞아, 맞아.
그치, 그치. 맞아. 그렇게는 가는 거지, 무조건.
어, 한준 선픽.
선픽?
오케이.
음,
오.
<laughs>
솔직히 이거 네 명 중에 이거 고민하는 거잖아.
음, 그치.
1픽은. 음, 아니, 음, 나 뽑을게.
음,
아,
서정민, 이태영. 이태영.
이태영 서정민이야?
이태영 서정민을 먼저 뽑는다고?
어, 그러면은 난 자동으로 동욱이 데려가는 거지.
응.
근데 이러면은 그거 묶을 의미가 없는데 이러면?
왜 의미가 없지?
아, 그치. 어. 그럼 의섭이가 두 개를 뽑는 거잖아.
어, 내가, 어, 태영,
어.
근데
나도 그럼 두 명 뽑는 거 아니야?
인섭이가 두 명을 안 뽑을 수가 없어.
맞지, 맞지.
내가 또 나오면은 만약에 내가 세 명 다 가져가는 거니까.
음,
말이 안 되잖아.
어, 어, 그러네.
음.
나는 그러면 이거 약간, 롤밴 픽인데? 이거 약간 이태영 권순신 붙이면 큰일 나거든. 예, 동욱 순신으로 갈게요.
<clears throat>
오케이.
이제부터는
이제부터는 그거지, 이제 그냥.
1-1 쭉 뽑고 이러면 근데 마지막 픽을 동욱이가 가져간 그거는 그대로 그냥 마지막 픽은 의섭이가 권한이 없는 거야.
아, 음,
아, 맞네, 맞네.
맞지, 맞지?
오케이.
어.
오케이. 주사위는 던져졌다.
한준이.
아, 뭐야 이거?
아,
잠깐만 여기다 지울게. 태영, 정민, 동욱, 순신.
<laughs>
이제
응?
<clears throat> 박재영.
고민할 게 없네.
아, 희재.
음,
오케이, 여기까지는 예상했어. 여기까지는 뭐 가져갈 사람 가져가는 거지.
음,
나야?
음,
사실
아, 이거 근데 미리 준비해 놓는 게 좆도 의미가 없다. 누가 뭘 가져, 나 한준이한테 살짝 말렸어, 지금.
그래.
벌써 말렸어. 그러면, 신동욱이면.
한
아,
10피까지는 그냥 그거고, 이제 그 뒤로는.
음. 오케이, 그러면 나는 석훈이 가져갈게.
어.
승부수 띄운다.
근데 지금
음.
응.
내가 써놓은 8피까지 나 딱
응.
아, 아가리에 <laughs>
없어졌어.
<laughs> 심한준의 기적! <laughs> 아니, 8피까지?
의섭 선픽.
이제 여기서부터 지금부터 갈리는 거야.
나이스. 김우리.
지금부터.
여기서부터 이제 내가 심한준의 멘탈을 흔드는 거지. 예상 외에 그.
야, 근데 뭐, 야, 근데 뭐 없어. 남은 애들 보니까 <laughs> 뭐 없어.
근데
<laughs> 아, 왜 그렇게 얘기해?
근데 끝났어. 어.
남은 거는 박은범, 이성훈, 안동욱밖에 없어.
<laughs> 어, 나 그러면 <laughs> 오케이. 그러면
음.
아, 여기서 진짜 승부수가 좀 필요하긴 하다.
아, 미쳤다. 아, 이거 존나 고민돼.
솔직히
좆됐다.
지금부터 좋고.
<laughs>
빨리 뽑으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야, 나 쟤 뽑을게. 아, 나 이거 미친 거 아닌가?
예.
야, 나 지용이 갈게, 지용이.
와, 박기웅 나 리스트에 걸어놓지도 않았어.
많이 말렸네.
아니야, 많이 말린 거 아니야. 내가 보여줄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픽에 근거가 있어. 아, 존나 고민했는데 이거는 어쩔 수가 없다.
한준.
나 안동옥.
아, 동욱이.
바로 돌릴게요.
오케이. 네.
안동옥을 지금 뽑은 이유가 있어.
그래요? 별로 궁금하지 않네요.
네?
<laughs> 아! <laughs>
심한준.
<laughs> 동호가 악감정 없다. 웃자고 하는 거지.
나
음. 좀 불만스러운데? 이거 뭐 한준이만 계속 PC충이네 이거.
아, 나도 엑셀에다 내 거 쓰고 있어. 내가 쓰. 아씨, 여기서 근데 정훈이, 윤범이는 일단 냅두고 싶은 게
근데 어차피 하나씩 가져가는 거잖아, 한준아.
나
그치?
어차피 한 명씩이야 그 둘은. 나 승택이.
예.
아, 의섭이 좋네.
승부수를 띄운다.
이거 누구 목소리야?
승부수를 띄운다? 석훈이 같은데? 목소리 좋은 거 보니까 정석훈인데?
어, 뽑아.
나야?
음.
어, 의섭이.
아, 잠깐, 이거 음소거 좀 할게요. 죄송합니다.
아, 정석훈이 있었네.
<laughs> 오케이, 나야 그러면?
어.
나는 여기에서 아, 이미 내가 구상한 그림 A는 끝났거든? 내가 레슨반 좀 다 가져갈라 했는데.
아, 아가리하고 빨리 뽑아, 씨. 야.
<laughs> 오케이, 그러면 윤범이 가져갈게. 윤범이를 안 가져가? 후회하게 만들어줄게.
아, 근데 이번에 내가 뽑기 뽑혀야 이정훈을 뽑는 거네.
그치. 너 잘못 생각했어, 이 녀석아. 어? 풋살왕 박윤범의 타이틀을 떼준다. 아니 이거 뭐야 이거.
이정훈, 이정훈, 이정훈.
심한준.
한준이 <laughs>
이정훈.
이게 이렇다니까.
정훈이?
정훈이?
정훈이. 오케이.
뽑았어?
어, 어.
뽑은 거야? 나 못 들었어.
경훈이래.
어.
그럼 나지. 저 아닌가요 그러면?
어.
그러면 저는 태혁이 가져갑니다. 이 태혁을 안 가져간다. 난 알았어.
지금부터는
어.
나 나오면은 뽑고 싶은 사람이.
아, 야, 나 한 번 줘야지 이제. 줄 때 됐다 이거.
오케이.
와, 지린다.
아, 여기서 뽑을 사람 생각났어.
<laughs> 심한준.
김재인. 김재인. 지금부터는 체력 싸움이야.
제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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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인이.
응.
<clears throat> 나는 어, 나는 그럼 현석이.
오케이!
왜 이렇게 좋아하지? 현석이 잘하는데? 응.
잘해서 좋아!
아, 저거 누가 난입해.
<laughs>
조용히 좀 하세요, 이거. 아, 또 한준이네?
<laughs>
나야?
음.
뭐야 이거?
다빈이, 다빈이.
나 지금 티어 다른 사람 한 명 남았거든?
조작하지 마!
그걸 심한준 너가 맞출 수 있을까?
빨리 뽑아, 이 병신아, 아가리하고.
<laughs> 한 명 티어 다른 사람 딱 한 명 남았거든? <laughs>
아, 네 마음대로 하시고. 네.
<laughs> 오케이. 음. <laughs> 아, 이걸 못 보네. 이거 한준이 픽 아니야? 선pick?
너 차례야.
내 차례야? 아, 그래?
다빈이 뽑았어.
나, 아, 그래? 다빈이?
무진이, 재현이, 준영이, 희범이, 영민이 남았어.
아, 준영이 남아있잖아. 그치?
준영이, 재현이, 희범이, 영민이, 재현이, 무진이.
다섯 명?
음.
어, 나는 그러면, 나는, 어, 보여, 보여.
이거 안 보이냐? 여기 보이잖아. 보이지, 이거? 음.
여기는 준영이 <laughs>
나는 준영이 할게, 그러면. 준영이. <laughs> 왜 웃지?
김희섭 선픽 사실상 마지막 기회.
그러네.
막픽은 그거 없으니까.
이번에
어우, 야,
어, 그러네.
나쁘지
씨발. 한준이가 다 가져가네.
야, 이거는 그 일종의 약간 페널티로 안고 가야겠다. 선픽을 한 번도 못한 김의섭 팀.
야, 남은 사람 볼 수 있지.
어? 어.
조영민 남았지.
선픽을 한 번도, 어, 남아있어, 남아있어.
어, 영민이 남았어.
아, 근데 아, 무진이랑 뽑았네.
조영민과 김무진은 취향 차이다 이거냐? 나는 머릿속에 명확히 한 명 있는데? 이게 어려워? 뭐야, 뽑았어?
안 뽑았어, 아직.
아니구나. 어.
태호가 진짜 미안한데, 이거 지금 재현이도 보고 있거든?
<laughs>
내가 조영민이라니까?
음. 조영민? 아, 못 들었어.
응.
영민 뽑은 거지?
<laughs>
음.
오케이. 그러면 나는
음.
우리 스쿼드를 봤을 때 좀 부족한 게 마지막 픽은 내가 어차피 또 뺏기는 거 아니야, 그치?
어, 어, 어. 어.
음, 내가 선호하는 사람이 있긴 하지. 어... 아, 이거 톱도 필요하고.
뭐하냐.
애매하네. <clears throat> 이거는 아, 존나 어렵다. 씨발, 좆됐다.
야, 이 개새끼야!
<laughs> 나 그 무진이로 갈게.
오케이.
오케이. <laughs> 그래, 저거 칼 들고 협박하는데
내가 먼저 뽑으면 되잖아.
어,
뽑아줘야지.
내가 먼저 뽑을게.
어.
이제
아, 근데 이거는 씨발 픽 순서가 존나 개반해.
<laughs> 그래, 야, 이거는 한준이가 선픽 다 가져갔잖아. 이거 약간 스토리 벌써 나왔다.
오케이, 이렇게 하고 이제 다 뽑혔고 이제 그 키퍼 4번 돌릴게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그럼 희범이가 우리 팀, 오케이.
어. 여기서부터 한준 의석부터 1번, 2번, 이재현 11번.
아, 오케이, 오케이.
1쿼터 키퍼 돌릴게요. 1쿼터 키퍼.
네. 누구 팀 키퍼야? 번호 그냥 양쪽 팀.
여기.
11 막픽이야?
일- 어.
그러면 희범이가 키퍼인 거고. 오케이.
음. 아, 잠깐 미안. 이거 다시 할게. 이거 11번 지우고 다시 해야 돼.
<clears throat> 아니, 왜,
아, 이거 11번 지우고 다시 했어야 돼.
어, 왜 11번을 지워? 나 이해가.
아, 이거 한 번 나왔으니까 나온 거는 제외하고 돌려야지.
아, 지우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3번?
1쿼터 키퍼.
아, 뼈 아픈데?
아, 서정민 권순신이네.
아, 존나 뼈 아픈데? 이거, 권이어 간다. 마누엘 권이어. 좆됐다. 아니야, 괜찮아. 상대방도 3픽이 키퍼야. 아니지, 아니지.
1, 2, 3, 4, 5, 6.
의섭도 포함이야. 방금 멍청한 애 누구야?
왜?
어, 용이 형이네?
맞잖아. 1, 2, 3, 6, 1, 2, 3, 4, 5, 6.
<laughs> 주스. <laughs> 주스.
이승택, 박윤범 여기.
응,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아, 윤범이 키퍼야? 에반데? 억간데?
커가 좀 우리 팀이 안 좋네.
1쿼, 2쿼.
1, 10, 10, 19.
준영이?
어.
아, 에반데. 아,
자, 드래프트 끝났습니다.
너무 아픈데? 아, 쉽지 않네요. 이거 영상도 올라오나?
단톡방 알아서들 파주시고요.
아니, 근데 이거 다시 돌리면 안 돼? 이거 한 번 선픽 뽑은 거 너무한 거 아니야?
아, 석훈아, 근데 괜찮아. 스토리가 벌써 짜여졌어. 이거는
아니 아무리 팀장이 수준 차이가 난다고 의서봐 너 가능하겠어?
아, 근데 석훈아, 우리한테 동욱이 있어.
아이.
괜찮아.
아니야, 태혁아, 팀장이 아무리 한준이가 잘한다고 해도 동욱이 있다고 해도 가능하겠어?
아, 동욱이 있어, 동욱이
아,
한마디만 야,
있어.
시작됐다.
재영아, 재영아, 차단 좀 풀어줘라, 재영아.
<laughs>
재영아, 차단 좀 풀어줘, 재영아, 미안하다.
아니 진짜 한준아, 진짜 미안해.
재영아.
너 재현이 어디에 쓸 생각이야?
아, 씨.
아, 나 재영아, 진짜 미안하다. 차단 좀 풀어줘, 재영아. 미안하다, 진짜.
<laughs> 야, 잠깐만, 재현이 재영이랑 같은 팀인데?
<laughs> 아, 씨.
재영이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없는 거 같은데?
그치.
아, 그래? 아, 난 또 중도
음,
음.
차단당한 줄 알았지.
<laughs> 어우,
좀 재영이한테 얘기 좀 해줘.
재밌었다. 이거 이렇게 그러면 단톡방 알아서 팔게요.
음, 예.
와, 근데 한준이 팀에 말 없을 것
예, 아, 깔끔한 진행 좋습니다.
아, 아.
같은데?
이거 용이 형이야? 방금 말한 사람?
어, 어.
네, 고생했습니다.
아,
대화가
고생했어요.
조금 만들겠습니다.
한준이 팀 누가 리드하냐?
야, 디프리 안 해?
그래서
디프리?
<laughs> 고생했어요.
재영이 있잖아. 리더 재영이 있잖아.
<laughs>
재영이?
음.
아, 이거 한준이가 처음에 저렇게 둘을 가져갈 줄은 몰랐네.
근데 와, 진짜 한준이 팀, 아, 근데 한준이네가 뭔가 미들에서 말해줄 애가 많이 없다, 생각보다.
근데 우리도 비슷한, 우리도 뭐 없지 않아요?
이거 나,
근데?
아, 근데 너네는 이제
그나마,
야, 태호가 너
동욱이랑 순신이가 말을 해주잖아.
아,
있잖아.
막 온다, 안 온다, 뭐 이걸 이렇게 말해줄 수
그치. 어.
이거는, 이거 나는 약간,
있는 게 있는데 한준이 팀에는 뭔가 그게 없네.
나 약간 펩 과르디올라 된 느낌이야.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겠는데?
동욱이가 말을 많이 하긴 하지만 과연 효율성이 있을까?
<laughs>
아, 근데 의서봐, 그건 있다.
앙? 뭐?
저쪽 팀 세트피스는 세다.
아, 맞아, 맞아. 그거는 계속 생각하고 있었어.
아, 정민재영 있네. 어,
그거는
정민재영, 승택은
높이는.
생각하고 있었어.
키는 높다. 제인이도 크잖아.
그치. 지난 내전 때 그것 때문에 딱 밀렸잖아, 기세가.
어, 저런 게 그냥 한 방에 있는 게 있어.
그치,
아, 근데
안동호 민 헤딩.
그치.
킥 차줄 애가
아니, 근데 킥 차줄 애가
승리도 헤딩.
누가 있으려나?
없어. 어, 킥 차줄 애가 없다.
킥, 저기서 안동욱이 라보나 찰 듯.
이태영이 차야지. 이태영이 차야지.
아니, 안동욱이 라보나 킥하다 픽셀 할 듯.
어. 아, 동욱이?
그러니까 뭔가 이게 킥 올릴 애가 없네.
동욱이 지금 저 여유로운 표정 봐봐. 지금 딱 보이잖아.
아, 그러면은 그 뭐지? 용이 형이 제3자 입장에서 지금 딱 멤버만 보고 예상하기로는 몇
응.
아.
대 몇 대 몇 어디 승리 이거 딱 얘기해 주세요.
그러니까
난 4대2 의섭이 팀 승?
4대2.
4대2.
음.
오케이.
골 많이 나네.
아니면 한 3대2. 내가 보기엔 이제 이게 춥고 4쿼터라서 딱 11명이잖아.
음, 음,
음.
4쿼터 11명 풀이 뛰는 거라 4쿼터 아마 초반에는 좀 빠당해도 아마 3, 4에 많이 골 들어가지 않을까?
그치.
음.
힘들어가지고.
맞아.
6대2, 6대2.
근데 이거 약간 키퍼도 변수야. 2번 막.
박윤범 존나 못 막을 것 같은데 박윤범.
아, 우리 키퍼는 세다.
<laughs> 여기가 키퍼는 세.
그것도 그렇네. 그러네.
서정민.
아, 맞네.
키퍼 라인업 좋다.
저기 그 마오가 1쿼터 키퍼야?
키퍼는 왼쪽이 세네.
음.
내가 보기엔 의섭이 팀이 1사를 조져야 되네.
저 빈 프로젝트 샀어요.
<laughs> 1사를 조진다.
축하한다 동호가.
오케이 형 입니다.
한동욱 씨.
아, 아니 재현이랑 재영이랑 같은 팀이네?
<laughs>
야, 다빈아, 다빈아. 중간에서 중재 잘해라, 다빈아.
아, 존나 웃기네.
좋댔다 좋댔다 이거.
야, 이다빈 중간에 중재 잘하라고 이다빈.
분위기 벌써 조창났다 지금.
<laughs>
와, 이거 내전 영상 존나 기대된다.
다빈아 키퍼 좀 하냐? 근데 너?
나 키퍼 좋아해.
아, 개재밌겠다 이거
아 그래?
어.
진짜. 재미는 있겠다.
아, 내전 영상 존나 재밌겠다.
아 근데 나 뭐지 큰 골대 키퍼 안 해봤는데?
재미는 있겠다.
풋살 키퍼는 좋아하는데 큰 골대 키퍼는 모르겠네.
아, 근데 솔직히 큰 골대 키퍼는 우리가 서 있는 거 의미가 없어. 서정민 뭐 양수석 아닌 이상 의미가 없어.
아 근데 이
그치?
아니 동우가
쿼터 키퍼가 너무 세다 저기.
제가
네?
이거 악감정 없고 딱 그 감독이 판단하기에 필요한 자원을 뽑은 거예요. 무진이가 필요하다고 느꼈기 때문에.
아, 그 왜 그 신경 써 장난치는 거 쟤네도 아무 말도 안 해.
나도 신경도 안 쓰고 있었어.
그냥 그날 오면 태업하겠지.
그리고 나도 아 형 그리고 저도 마음 같아서는 재현이 뽑고 싶었어요.
그럼 말을 하지 마, 의섭아.
무진이 말고. 근데 무진이가 더 필요하다고 느꼈다.
근데 나도 나도 무진이가 나.
무진이, 야, 의섭아 말이, 야, 의섭아 넌 말이 존나 많다.
<laughs>
그
아 바로 감독 신경전이야?
<laughs> 한준이한테 응?
아, 의섭아, 너 간을 너무 많이 봤어. 너 뽑을 사람 있다고 해놓고서 난 3분을 끌더라. 아, 나 같으면 얘 뽑으면 되는데 너 안 뽑더라고.
아, 야, 근데 의섭아 하나 잘못했다.
왜?
내가 못 받으러 가야 되는데 씨발 홍호 형 상대방 팀이다. 씨발.
야 근데 한준이가 1픽에서 그 동욱이 안 뽑은 거 존나 좀 의외였어.
<laughs> 맞네. 그래 1픽에서 저 둘 가져간 거는 나도 의외였어. 나
나도 의외였어.
근데 그거는 오히려 위섭이가 약간 1픽인 거나 마찬가지? 약간? 어차피 이 네 명은 근데 이건 좀 의미가 없는 게 이 네 명은 워낙 그냥 딱 1tier 무조건 여기 안에 다 뽑히는 애들이라서.
지금은 약간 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한준이가 둘둘 조합 두 명 두 명 대결 구도에서 한동욱이 진다라고 판단했다는 거지.
어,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어. <laughs> 아이폰 누구야? <laughs>
한동욱이야 저거?
네?
어,
저 LG 아이폰 누구야?
무인도 방송이지.
아, 권혁진이야?
<laughs>
저 새끼는 쟤는 아이디도 또라이네 쟤는.
몰라.
존나 웃기네.
저 새끼는 LG 아이폰이야.
<laughs> 엘
삼성 갤럭시도 아니고 애플 아이폰도 아니고 LG 아이폰이야.
LG 아이폰 처음 들어봤어 태어나서.
어. <laughs>
선픽을 한 번 잡았는데 박지용을 뽑는다. 야, 쉽지 않다.
현석이 말 진짜 싸가지 없게 한다.
아니 근데
야, 선픽을 한 번 잡았는데
야, 너 누구 너 어느
아니 근데
야, 나.
팀이야?
지용이 톱 되잖아. 지용이 공격수 두면 되는 거 아니야?
윤범이 형님을 밑에 뽑는다.
맞아요.
그치.
야.
저 약간 그 톱 자원이 필요하다 생각해서 바로 뽑은 거거든요.
어.
야, 지용이가 톱을 온다고?
나였어도 저기서 지용이 뽑았을 것 같은데.
근데 진짜 근데 이번에 진짜 뽑을 사람이 별로 없어. 한 이쯤 여기 1, 2, 3
아, 그래?
아, 근데 보통 3pick까지 가면 다 똑같아.
뽑으면은 여기 밑에는 진짜 이번에는 좀
어.
취향 차이야.
그냥 거기서 거기야 다.
내가 보기에 나머지는 이제 많이 뛰는 사람 뽑아야 되는 거야. 많이 뛰는 사람.
맞아.
밸런스 맞춘 거야, 밸런스.
그 중간에 잘하는 애들이 다 많이 빠져가지고 이번에
한주이가
음.
아, 그러네.
한주이 많이 뛰는 애들만 뽑았네.
막 영준이, 재성이 뭐 이런 애들 다
많이 뛰는 애들.
그냥 고기 1tier 아니면 나물이네.
맞아. 약간 그런 느낌.
네.
어. 야, 이제 그 칼바람 5인큐나 하러 가자.
이제 나무를 얼마나 1tier들이 조정 잘하느냐 이거 아니야?
이제 다 했는데.
그치, 그치.
이거 어차피 책임 소재 국애들한테 다 있어가지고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좆됐다, 씨발.
오케이.
부담감이 하나도 없다고.
아, 골픽 존나 좋겠다. 나 골픽 받고 싶다, 그냥. 아, 미안하다, 마오야.
와, 근데 승택이 진짜 많이 올라왔다. 나였어도 근데 저 정도에 뽑을 것 같긴
그러니까
그러니까.
해.
많이
그거 약간 형 지분 있는 거 알죠? 승택이 그 올라간 거.
무슨 지분? 아, 나 때문에 올라왔어.
아니야.
어.
아니, 그런 거.
용이 형이랑 같이 뛰면서 올라간 거지.
아, 디디가 아까 누구라 그랬지?
2승 했잖아. 디디? 디디가 뭐야?
어, 디디 그 아, 여기 이름 사람 이름.
야, 어드미는 누구야? <laughs>
관리자?
뒤에 드록바 이지랄하네.
이거 누군데?
미친 권혁준.
관,
사이코련.
아, 뭔데?
LG 아이폰이 존나 웃기다. 저 새끼 또라이야.
사이코련.
아씨.
맞아, LG
아, 디디 누구지?
디디에
저거
LG 아이폰
드록바에.
권혁준이야?
존나 웃기네.
아, 디디 누구야?
디디, 디디에 드록바?
디디 누구냐고.
어, 지금
아, 존나 웃기네.
아, 아, 디디에 드록바.
오늘 그 축구방은 한 11시? 그쯤에 파야겠다.
왜 이렇게
아까
자,
늦게 파?
그 아니 아까 디디 내가 누군지 왜 찾냐면은 승택이 뽑혔을 때 저 새끼 내가 업어 키웠다고 막 존나 대노하던데 누구지?
수고하셨습니다. 아, 늦게 파는 건가? 아, 롤 좀 해야 돼요. <laughs>
디디 이태영 아니야? 아, 아닌가? 디디 누구지?
디디 누구냐?
아닌가? 내가 잘못 봤나? 아까 막 그
진짜 누구야? 이거 약간
아, <laughs> 이태영이 administrator구나. 이태영이 관리자네.
관리자.
지금 승택이 다음으로 뽑힌 거예요? 승택이 다음. 아, 지용인가? 아, 박윤범이구나.
어, 아, 윤범이구나.
아, 윤범이구나. 승택이 내가 키웠는데 이러잖아 여기 막. 지금 승택이 다음으로 뽑힌 거예요?
아, 맞아.
승택이 내가 키웠는데?
아, 이제
더 풋살 알겠네.
윤범이 어디 다쳤냐?
아니?
허리 아팠대 원래.
허리 아프대.
아, 허리 지금
<clears throat> 윤범이 근데 다 나왔다 했는데? 이거 구라면 안 되는데?
음. 그래, 새끼.
윤범이 코어야.
구라야.
아픈 척
야, 의섭아.
구라예요?
하면서
<laughs>
음.
아, 근데 확실히 공격은 의섭이 팀이 세다.
애매하네.
우리 팀?
음,
어, 저 앞에 다섯 명 위에 위픽 순으로 다섯 명 그냥 공격 세워놓으면 와, 씨, 지리겠는데?
음. 여기는 수비가 좀 센가 그러면?
어, 거기는 수비가 좀 밸런스가 좋아.
그러니까 여기 밸런스 좋아.
보여, 졸라 좋아 보여. 정훈이가 많이 뛰어가지고 한준이도 많이 뛰고.
그러니까.
맞아.
아, 딱
근데 이거 약간 이미 저 장단점 분석.
희범이랑 재현이만 바뀌었으면은 우리 팀 존나 좋았을 텐데.
아.
아니야, 재현이 뭐 없잖아. 재현이 없는 수준 아니야?
아, 희범이도 없는
<laughs>
어,
수준이라. 아, 형 희범이 공차는 거 못 봤구나.
희범이도 없는 수준이어서.
어, 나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희범이 그 왼발잡인데 긱스 아니고 약간 여미족 느낌이어가지고.
음.
까비 까비.
<laughs> 자, 그럼 뭐 여기까지 하나요?
어, 롤 하죠.
그래.
네, 나갈게요.
오케이.
음.
재밌었습니다. 예.
아까 디코방으로 갈게요.
오케이.